그토록 원했던 광복의 기쁨도 잠시, 우리나라에는 이 새로운 세력인 미국과 소련이 들어옵니다. 이들은 삼십팔 도선을 긋고 남쪽에는 미군이 그리고 북쪽에는 소련군이 점령하죠. 그리고 우리 민족도 미국을 지지하는 측과 그리고 소련을 지지하는 측으로 나뉩니다. 과연 이들은 손을 잡고 통일 국가를 이룩할 수 있을까요? 왜 지금 한반도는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 있을까요? 대한민국 정부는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궁금하죠? 따라가세요. 에헤, 이 광복이 되면 뭐든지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말이야. 우째 이런 일이. 에이. 응? 미국과 소련 대표를 만나보라고? 아이, 에이. 그나저나 말이야. 내가 이 미국하고 이 소련 말을 잘 못하는데 Hello, спасибо 이거밖에 못하는데 아이고 이거 어떻게 알아들을라나. 그래서 막 배고프니까 먹을 것 좀 주시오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에헤, 여기가 이 덕수궁 석조전이야. 아, 옛날에 이 우리나라 황제가 계시던 곳인데 말이지. 아, 여기서 이 미국과 소련 대표가 모여서 회의를 한다고. 참, 마음이 좀 그러네. 그나저나 뭐라고 뭐라고 하나?
한국의 임시정부를 수립해야 하는데 어떤 단체로 임시정부를 만들면 좋겠습니까? 모스크바에서 결정된 회의 내용을 잊었습니까? 한국은 신탁 통치를 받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신탁 통치를 반대한 우익 사람들은 한국 정부를 세울 때 참여할 수 없지요. 신탁 통치를 찬성한 좌익 사람들만 정부 수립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익이라 함은 우리 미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찬성하는 사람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표현의 자유가 있어. 신탁 통치에 반대했다고 해서 참여할 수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어이구, 좀처럼 의견이 좁혀지지 않으니까 이 결론도 없이 회의가 끝나버렸네. 음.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신탁 통치가 결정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신탁 통치에 대한 찬성과 반대 의견으로 나뉘어서 심각한 대립이 일어나죠.
자, 이때에 이 미국과 소련은 말이죠. 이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서울에서 미소공동위원회를 엽니다. 자, 이들은 이 한반도에 세울 임시정부를 협의할 이 대상 때문에 또 힘겨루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미국과 소련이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반도에 자신들에게 협조적이고 우호적인 정부를 세우고 싶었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정부를, 그리고 소련은 공산주의 정부를 세우고 싶었던 겁니다. 아, 이렇게 미소공동위원회가 아무 성과 없이 끝나게 되는데요. 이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승만은 지방을 순회하던 중 전라북도 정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또한 통일정부에 대한 기대는 있으나 내 생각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삼십팔 도선 이북에서 소련이 물러가도록 세계 여론에 호소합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미국과 소련의 줄다리기가 끝나지 않는 것을 보고 이 이승만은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분단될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통일된 정부가 세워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 것이죠. 자, 이렇게 될 바에야 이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세우자고 주장한 겁니다. 또 이미 북한은 소련의 지지 속에 이 김일성의 공산주의 세력이 장악해 가고 있었습니다. 이 김일성이라는 인물이 소련 군함을 타고 다니면서 평양에서부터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려가고 있었죠. 남한에서는 여운형, 김규식 등이 이 이념 대립을 청산하고 이 통일된 정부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뒤에 미소공동위원회가 또 열렸지만 이 역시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나고 말지요. 한국에서 통일 정부를 세우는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소련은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이 문제를 유엔, 즉 국제연합에 넘겼죠. 국제연합 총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남한과 북한은 함께 총선거를 치르고 한국의 통일된 정부를 수립하시오.
그러나 소련과 북한은 유엔의 결정에 반대하며 유엔 대표들이 북한 지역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총선거를 실시하시오.
남한만의 총선거를 실시하자는 유엔의 결정에 이승만은 적극적으로 찬성했습니다.
선거가 가능한 지역, 그것은 한반도의 남쪽뿐이지요. 남한에서만 총선거를 하라는 결정에 찬성합니다.
하지만 김구와 김규식은 유엔의 결정에 격렬히 반대했지요.
남한과 북한이 다른 나라입니까? 어째서 남한에서만 선거를 치른단 말입니까? 남한만 단독 선거를 치르면 우리 민족은 남과 북으로 분단될 것입니다. 나도 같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통일 정부를 수립해야 합니다. 남한과 북한은 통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 협상을 해야 합니다. 평양으로 갑시다.
유엔이 한반도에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만 총선거를 실시하기로 결정하자 이 김구는 다음과 같은 글을 씁니다. 이 남북 분단을 염려하면서 말이죠.
친애하는 삼천만 자매 형제여. 한국이 있어야 한국 사람이 있고, 한국 사람이 있고야 민주주의도 공산주의도 무슨 단체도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 삼십팔 도선을 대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 난위를 취하여 단독 정부를 수립하는 데는 협력하지 아니하겠다.
천구백사십팔 년 김구와 김규식은 북한과 협상을 해서 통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 삼십팔 도선을 넘어 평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북의 지도자들에게도 이 통일 국가 수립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지요. 김구와 김규식 두 사람은 마지막까지 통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남북 협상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유엔에서 결정한 대로 남한에서만 총선거가 실시됩니다. 으흐, 남한만의 총선거라. 그런데 이 선거가 뭡니까?
한마디로 대표를 뽑는 거지요. 한 나라를 세우려면 헌법이라는 걸 만들어야 하는데 그 헌법을 만드는 사람들을 국회의원이라고 한답니다. 지금 그 국회의원을 뽑는 거예요.
이야, 세상에. 아, 옛날에는 이 임금님이 이 법이고 나라의 대표였는데, 아유, 우리 손으로 대표를 직접 뽑아? 이야, 세상 참 많이 변했네. 아니, 그러면 그 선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표를 주면 되는 거래요. 누구나 한 표씩 찍을 수 있대요. 아유, 글쎄, 우리 여자들도 말이죠. <laughs>
아, 그래요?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지? 누굴 찍지? 누굴 뽑아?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에 치러진 이 선거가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선거입니다. 오십 총선거라고 하지요. 이 총선거를 통해서 첫 국회의원을 선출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 중에는 이승만도 있었습니다. 이 국회의원들은 우리나라의 이름을 대한민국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헌법을 만들어서 칠월 십칠일 공포, 즉 세상에 널리 알렸지요. 이 헌법을 만든 국회라는 뜻으로 제헌국회라고 부릅니다. 이 제헌국회가 들어서면서 이 대한민국 정부가 시작된 것입니다. 미소공동위원회에서 이 협의가 잘 안 되는 바람에 이 남한과 북한이 이 분단될 가능성이 많아졌어요. 이 김구와 김규식은 이를 막아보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 남한만 선거를 실시했지. 오월 십일에 말이야. 오십 총선거지요. 예, 이 선거에서 이 국회의원도 뽑았지. 에헤, 이 남한과 북한이 이 따로따로 정부를 세웠으니 아이고, 그나저나 이 헌법을 만들었다는데 헌법이 뭔가?
여러분들의 손으로 직접 뽑은 국회의원. 그들이 만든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금 공개합니다.
오, 헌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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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네, 헌법은 모든 법 위의 법, 최고의 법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부터 우리나라의 모든 법은 이 헌법을 기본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 이 모든 법들이 이 헌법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다. 아유, 그렇다면 이 헌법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겠구만요. 이 헌법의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헌법에 담긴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삼일운동의 독립정신을 계승한다. 둘째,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한다. 셋째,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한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초대 헌법은 우리나라가 민주공화국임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초대 대통령의 이승만, 부통령의 이시영을 뽑았어요.
헌법을 발표한 날이 칠월 십칠일이라는 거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이 헌법을 발표한 날, 즉 헌법을 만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칠월 십칠일을 제헌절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제헌, 헌법을 만들었다는 뜻이죠. 이 제헌절은 우리나라 오 대 국경일 중에 하나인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오 대 국경일이 뭔지 아십니까? 아, 바로 나라의 독립을 위해 온 국민이 함께 만세를 외쳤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을 기억하는 삼일절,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을 만들어서 발표한 제헌절, 그리고 삼십오 년간의 일제강점기에서 해방되어 나라가 독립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을 기억하는 광복절, 서기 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 우리 민족 최초 국가인 고조선 건국을 기념하는 개천절, 우리나라 우리 글 한글이 만들어진 시월 구일 한글날까지 이렇게 다섯 개가 오 대 국경일이지요. 이런 날들이 대한민국 역사를 기억하고 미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바탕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하는 날이로구나. 아, 국민들이 말이야, 이 나라의 대표인 이 국회의원을 뽑았고, 아, 헌법도 만들었고, 캬, 이제 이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지는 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캬, 광복이 되고 삼 년이 지난 이 시기. 천구백십 년 팔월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이후 삼십팔 년 만의 일이면서 천구백십구 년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진 이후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뒤의 일이에요. 자, 우리 대한민국만의 정부는 이렇게 힘겹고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이었단 것이었어. 이렇게 어렵게 세워진 우리나라의 정부를 세계 여러 나라들도 축하해주고 인정해주었지. 유엔 총회에서도 이 대한민국 정부를 승인했지. 대한민국 정부가 해야 될 일 중 하나는 이 사회에 남아있는 이 일제의 잔재를 없애는 거야. 아, 과거를 제대로 정리해야 미래를 제대로 시작할 수가 있지. 이 과거를 정리하는 일 중에 가장 시급한 게 무엇이겠어? 친일파를 찾아내서 벌 주는 거지.
국민들도 한 목소리로 이 민족을 배신한 친일파 처벌을 주장했지. 이에 국회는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만들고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했어요. 이 위원회를 반민특위라고 줄여 부르는데, 이 반민특위는 친일파를 체포하고 조사해서 이 국민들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았지. 하지만 이 당시 정부는 이 소극적으로 대처하면서 결국 반민특위는 활동을 중단하게 돼요. 남한에서는 이렇게 정부를 수립하고 남한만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럼 북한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북한에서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총선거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 초대 수상으로는 김일성, 그리고 부수상으로는 박헌영, 홍명희, 김책이 선택이 되지요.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구일 이 정부를 수립했고요. 나라 이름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결정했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 정부가 탄생을 했어요. 에, 북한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이 됐지요. 이 광복의 기쁨은 함께 했지만 결국 이 두 개의 정부로 나뉘게 된 거야. 어허, 참 북한은 공산주의, 남한은 자본주의, 민주주의. 크, 이거 이념 때문에 이렇게 대립을 하다니 가슴이 아프구만. 안타깝게도 이 가슴 아픈 일은 여기서 끝나질 않았습니다. 이 소련과 중국을 믿고 북한이 남한을 쳐들어온 것이죠. 이 삼십팔 도선은 실제로 한반도의 허리를 끊어버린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죠. 십오 년 팔월 십오일을 기억하는 광복절. 서기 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 우리 민족 최초 국가인 고조선 건국을 기념하는 개천절. 우리나라 우리 글 한글이 만들어진 시월 구일 한글날까지 이렇게 다섯 개가 오 대 국경일이지요. 이런 날들이 대한민국 역사를 기억하고 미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바탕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하는 날이로구나. 아, 국민들이 말이야, 이 나라의 대표인 이 국회의원을 뽑았고, 아, 헌법도 만들었고, 캬, 이제 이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지는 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캬, 광복이 되고 삼 년이 지난 이 시기. 천구백십 년 팔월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이후 삼십팔 년 만의 일이면서 천구백십구 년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진 이후 삼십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뒤의 일이에요. 자, 우리 대한민국만의 정부는 이렇게 힘겹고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이었단 것이었어. 이렇게 어렵게 세워진 우리나라의 정부를 세계 여러 나라들도 축하해주고 인정해주었지. 유엔 총회에서도 이 대한민국 정부를 승인했지. 대한민국 정부가 해야 될 일 중 하나는 이 사회에 남아있는 이 일제의 잔재를 없애는 거야. 아, 과거를 제대로 정리해야 미래를 제대로 시작할 수가 있지. 이 과거를 정리하는 일 중에 가장 시급한 게 무엇이겠어? 친일파를 찾아내서 벌 주는 거지. 국민들도 한 목소리로 이 민족을 배신한 친일파 처벌을 주장했지. 이에 국회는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만들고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했어요. 이 위원회를 반민특위라고 줄여 부르는데, 이 반민특위는 친일파를 체포하고 조사해서 이 국민들로부터 뜨거운 지지를 받았지. 하지만 이 당시 정부는 이 소극적으로 대처하면서 결국 반민특위는 활동을 중단하게 돼요. 남한에서는 이렇게 정부를 수립하고 남한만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럼 북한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북한에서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총선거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려가고 있었죠. 남한에서는 여운형, 김규식 등이 이 이념 대립을 청산하고 이 통일된 정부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뒤에 미소공동위원회가 또 열렸지만 이 역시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나고 말지요.
한국에서 통일 정부를 세우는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소련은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이 문제를 유엔, 즉 국제연합에 넘겼죠. 국제연합 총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남한과 북한은 함께 총선거를 치르고 한국의 통일된 정부를 수립하시오.
그러나 소련과 북한은 유엔의 결정에 반대하며 유엔 대표들이 북한 지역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총선거를 실시하시오.
남한만의 총선거를 실시하자는 유엔의 결정에 이승만은 적극적으로 찬성했습니다.
선거가 가능한 지역? 그것은 한반도의 남쪽뿐이지요. 남한에서만 총선거를 하라는 결정에 찬성합니다.
하지만 김구와 김규식은 유엔의 결정에 격렬히 반대했죠.
남한과 북한이 다른 나라입니까? 어째서 남한에서만 선거를 치른단 말입니까? 남한만 단독 선거를 치르면 우리 민족은 남과 북으로 분단될 것입니다. 나도 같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통일 정부를 수립해야 합니다. 남한과 북한은 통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 협상을 해야 합니다. 평양으로 갑시다.
유엔이 한반도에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만 총선거를 실시하기로 결정하자 이 김구는 다음과 같은 글을 씁니다. 이 남북 분단을 염려하면서 말이죠.
친애하는 삼천만 자매 형제여. 한국이 있어야 한국 사람이 있고, 한국 사람이 있고야 민주주의도 공산주의도 무슨 단체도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 삼십팔 도선을 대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의 구차 난위를 취하여 단독 정부를 수립하는 데는 협력하지 아니하겠다.
천구백사십팔 년 김구와 김규식은 북한과 협상을 해서 통일 정부를 세우기 위해 삼십팔 도선을 넘어 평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북의 지도자 뭐라고 뭐라고 하나?
한국의 임시정부를 수립해야 하는데 어떤 단체로 임시정부를 만들면 좋겠습니까? 모스크바에서 결정된 회의 내용을 잊었습니까? 한국은 신탁 통치를 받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신탁 통치를 반대한 우익 사람들은 한국 정부를 세울 때 참여할 수 없지요. 신탁 통치를 찬성한 좌익 사람들만 정부 수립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익이라 함은 우리 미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찬성하는 사람들을 말하지 않습니까? 누구나 표현의 자유가 있어. 신탁 통치에 반대했다고 해서 참여할 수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어이구, 좀처럼 의견이 좁혀지지 않으니까 이 결론도 없이 회의가 끝나버렸네. 음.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신탁통치가 결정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신탁통치에 대한 찬성과 반대 의견으로 나뉘어서 심각한 대립이 일어나죠. 자, 이때에 이 미국과 소련은 말이죠. 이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서울에서 미소공동위원회를 엽니다. 자, 이들은 이 한반도에 세울 임시정부를 협의할 이 대상 때문에 또 힘겨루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미국과 소련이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반도에 자신들에게 협조적이고 우호적인 정부를 세우고 싶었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정부를, 그리고 소련은 공산주의 정부를 세우고 싶었던 겁니다. 아, 이렇게 미소공동위원회가 아무 성과 없이 끝나게 되는데요. 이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승만은 지방을 순회하던 중 전라북도 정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또한 통일정부에 대한 기대는 있으나 내 생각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삼십팔 도선 이북에서 소련이 물러가도록 세계 여론에 호소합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미국과 소련의 줄다리기가 끝나지 않는 것을 보고 이 이승만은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분단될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통일된 정부가 세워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 것이죠. 자, 이렇게 될 바에야 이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세우자고 주장한 겁니다. 또 이미 북한은 소련의 지지 속에 이 김일성의 공산주의 세력이 장악해 가고 있었습니다. 이 김일성이라는 인물이 소련 군함을 타고 다니면서 평양에 육 년 삼월에 서울에서 미소공동위원회를 엽니다. 자, 이들은 이 한반도에 세울 임시정부를 협의할 이 대상 때문에 또 힘겨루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미국과 소련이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반도에 자신들에게 협조적이고 우호적인 정부를 세우고 싶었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정부를, 그리고 소련은 공산주의 정부를 세우고 싶었던 겁니다. 아, 이렇게 미소공동위원회가 아무 성과 없이 끝나게 되는데요. 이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승만은 지방을 순회하던 중 전라북도 정읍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 또한 통일정부에 대한 기대는 있으나 내 생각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삼십팔 도선 이북에서 소련이 물러가도록 세계 여론에 호소합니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미국과 소련의 줄다리기가 끝나지 않는 것을 보고 이 이승만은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분단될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통일된 정부가 세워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 것이죠. 자, 이렇게 될 바에야 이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세우자고 주장한 겁니다. 또 이미 북한은 소련의 지지 속에 이 김일성의 공산주의 세력이 장악해 가고 있었습니다. 이 김일성이라는 인물이 소련 군함을 타고 다니면서 평양에서부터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려가고 있었죠. 남한에서는 여운형, 김규식 등이 이 이념 대립을 청산하고 이 통일된 정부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뒤에 미소공동위원회가 또 열렸지만 이 역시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나고 말지요. 한국에서 통일 정부를 세우는 문제에 대해서 미국과 소련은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이 문제를 유엔, 즉 국제연합에 넘겼죠. 국제연합 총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남한과 북한은 함께 총선거를 치르고 한국의 통일된 정부를 수립하시오.
그러나 소련과 북한은 유엔의 결정에 반대하며 유엔 대표들이 북한 지역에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에서만 총선거를 실시하시오.